여러분 안녕하세요. 민쌤의 아무나 배우고 아무데나 써먹는 아무 역사 시간입니다. 오늘은 신진사대부의 아, 신진사대부와 신흥무인 세력의 성장과 고려의 멸망이라는 주제로 수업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교과서 같이 펴놓고 선생님이랑 수업을 들을 텐데요. 교과서는 교과서는 페이지 백십이에서 백십삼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오, 백십삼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어, 이 우리가 신진사대부와 신흥무인 세력의 성장과 고려의 멸망을 살펴보면요. 음, 주제에서 드러나듯이 음, 고려의 정치에 관한 이야기는 끝이 나게 됩니다. 요 부분을 파트를 요 파트를 이제 마지막으로 고려가 멸망하게 되면서 고려의 정치에 대해서는 끝나게 되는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신진사대부의 성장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신진사대부의 성장. 이 신진사대부라고 하는 사람들이 누구인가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봐야 하는데요. 첫 번째, 원간섭기. 이제 신진사대부가 어떤 사람이냐? 신진사대부 땡땡. 이 사람들은요, 원간섭기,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죠. 간섭기 개혁 과정에서 에서 새로운 정치 세력으로 등장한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신진사대부라고 하는 말이 좀 어려운데, 사실 지난 시간에 그 원간섭기의 개혁 정치 과정에서 공민왕의 개혁 정치의 그 결과로서 신진사대부가 이제 성장하는 계기가 됐다라는 말이 나왔는데, 사대부라고 하는 말은요, 우리가 유학, 유교에서 공부를 하면서 어, 그리고 어, 관리가 돼가지고 어, 백성들을 다스리고 하는 지배계층의 역할과 공부를 하는 사람들이라는 뜻을 같이 가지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신진이라고 하는 것은 새롭게 등장한 사람들이란 뜻입니다. 왜냐? 유학을 공부하는 사람, 유학자들은 그, 그 전에도 있었죠. 왜냐하면 문벌 귀족들이 어, 유학을 공부해가지고 관리가 된 사람들, 즉 문신으로 성장한 사람들이 대부분이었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거가 있었는데, 이 사람들은 그 문벌 귀족들, 뭔가 귀족적이고 호화스럽고 권력을 다 가진 이런 어, 이제 문벌 귀족들하고는 똑같이 유학을 공부했지만 좀 성격이 다르다라고 해서 신진사대부라는 이름을 우리가 쓰게 됩니다. 그러면 이 신진사대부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었느냐 정리를 해봐야 되겠죠. 이 사람들은요, 대부분 출신이 그렇게 좋은 출신은 아니었어요. 지방 향리, 지방에 있었던 향리 세력들이라든지 하급 관리 출신이었습니다. 의 자제 아들들이었어요. 특히 이 사람들은요, 성리학이라고 하는 학문을 공부했습니다. 공부를 해서요, 과거를 통해 중앙관리로 진출을 했다. 진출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어떻게 되느냐? 어떤 왕? 그렇죠. 지난 시간에 배웠던 공민왕 이후에 권문세족이라고 하는 당시 지배층에 대해서 견제할 수 있는 정치 세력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성장을 하게 되었다라는 것까지 여러분들 알아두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제 권문세족을 견제하는 정치 세력으로 성장하게 되면서 여러 가지를 주장하게 되는데 그게 뭐냐? 첫 번째, 권문세족 일단 비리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잡아내야겠죠. 권문세족의 비리를 비판하고요. 또 불교, 당시 주류였던 불교의 폐단, 잘못된 점들을 지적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명나라와의 화친을 주장하게 돼요. 어, 갑자기 명나라가 왜 나왔지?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 이제 뒤에도 나오겠지만 당시에 고려가 말기 이제 끝에 끝물이 되면 당시 원간섭기를 어, 때는 중국이 원나라였잖아요. 몽골족인 원나라가 있었다면 새로운 그 원래 한족들이 성장을 하게 되면서 명이라고 하는 새로운 나라가 등장하고요. 원나라를 다시 저 북쪽으로 몰아내고 어, 명나라가 새로이 이제 그 이제 중국 대륙의 주인이 되려고 준비하던 그런 시기였어요. 그래서 당시 당연히 권문세족은 원나라를 등에 업고 성장한 세력이니까 원나라를 계속 지지하겠지만, 반면에 이제 신진사대부들은 이제 새롭게 등장한 명나라하고 친하게 지내야 된다라는 것을 주장했다라는 얘기입니다. 여기까지가 신진사대부에 대한 내용이에요. 두 번째로 우리가 살펴볼 거는요, 홍건적과 왜구의 침입입니다.
어, 다른 역사, 우리 이제 역사에서도 그랬지만, 이 고려 때는요, 특히 다른 나라의 침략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좀, 음, 굉장히 다이나믹한 그런 이제 그 대외 교류 혹은 전쟁이 있었다고 했었죠. 그래서 거란, 그리고 여진, 그리고 몽골까지 굉장히 다른 나라의 외적들의 침입이 많았었는데, 어, 고려 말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홍건적이라는 무리하고 왜구가 침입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각각 이 얘네들이 어떤 애들인지 살펴봐야겠죠. 먼저 홍건적. 홍건적은요, 원나라 말기에, 원나라의 망할 때쯤에 한족 출신의 농민 반란군이었어요. 왜 홍건이라 부르냐면 붉은 홍자에 수건 건자 그리고 도적이라고 해서 홍건적이라고 이름을 붙입니다. 그래서 붉은색 수건을 띠를 이렇게 두르고 다녔다라고 해서 홍건적이라는 말을 써요. 근데 이 홍건적이 원나라만 자기들끼리만 이제 막 부닥부닥 하면서 뭐 있었으면 괜찮은데, 이 홍건적이 두 차례에 걸쳐 두 차례에 걸쳐 고려에도 침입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고려 입장에서는 얘네들을 막아야겠죠. 그런데 심지어 어떻게 되냐면 수도 개경까지 함락이 되고 공민왕이, 당시 공민왕 때예요. 공민왕이 복주, 지금의 안동입니다. 까지 피난을 가게 되는 그런 이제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대로 이제 당할 수가 없으니까 우리 고려에서는요, 어떻게 했느냐? 정세운 그리고 이방실 등의 무장이 활약을 해서 겨우겨우 막아내게 됩니다. 어, 홍건적이 이랬다면 두 번째 왜구의 침입도 있어요. 왜구는 말 그대로 외, 일본에 관한 건데요. 이 일본의 이제 스시마섬, 어, 음, 선생님 다시 적을게요. 스시마섬, 우리가 흔히 얘기한 대마도죠. 과 규슈, 일본의 남쪽에 있는 섬인 규슈에 근거지를 둔 일본의 해적이었어요. 해적. 이 사람들을 우리가 뭐라 부른다? 왜구라고 불러요. 왜구. 이 왜구들은요, 근데 우리가 생각해서 해적이라고 하면 바다에서 그냥 다니는 뭐 돈 뺏고 뭐 이렇게 겁주고 하는 그런 그 해적을 생각하는데, 사실 이게 그냥 해적이라고 하기엔 굉장히 규모가 크고 우리한테 고려에 피해를 많이 끼쳤어요. 어, 선생님이 자료를 한번 보면요. 잠시만요.
짜잔, 보이나요? 자, 여기에 보면 여기 초록색으로 빨간색으로 이제 표시된 게 이제 홍건적이고요. 이게 홍건적이고요. 초록색으로 표시된 게 이게 왜구거든요. 왜구인데 왜구의 침입이 그냥 요 근처 바다에서 이렇게 깔짝깔짝거리는 게 아니라 내륙으로 막 들어오고 바다도 남해안뿐만 아니라 어디까지? 그렇죠. 북쪽에 이렇게까지 막 올라왔어요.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그냥 왜구라고 하면 그냥 바다에서 지나가는 배를 어, 겁주고 돈을 뺏, 뺏는 이런 이제 해적을 생각하지 말고 여기 지도에 나온 것처럼 굉장히 고려 말에 이 왜구 때문에 힘들었어요. 그 공민왕 때와 우왕 때 침략이 굉장히 많아지는데 우왕 때는요, 심, 음, 연평균 이십칠 회, 아주 그러니까 어, 한 달에 두 번 정도, 한 달에 두 번 이상 침략을 해오는 굉장히 좀 골칫덩어리였습니다. 그래서 보면 남쪽 해안과 해안과 어 이제 나중에는 수도 개경까지 위협을 할 정도로 굉장히 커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 문제는 뭐냐면 이 당시에 세금을 조세를 운반하는 게 배, 배를 이용해서 운반했는데 이 노략질을 계속해서 조세 운반이 안 되는 거예요. 조세 운반이 안 되면 당연히 국가 재정이 어떻게 될까요? 국가 재정이 어려워지겠죠. 그래서 어, 이 왜구들 때문에 돈 다 뺏기고 어, 세금으로 걷어가지고 이제 국가 재정으로 써야 되는 돈들이 전부 다 어, 일본한테 왜구한테 뺏기니까 문제가 커지겠죠. 그래서 나중에는 어떻게 하느냐? 적극적인 왜구 토벌을 하게 됩니다. 적극적인 왜구 토벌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음, 여러 가지 이제 그, 그 뭐고 이제 전투가 일어나게 되는데요. 대표적인 거 홍산 대첩 최영이라는 사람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황산 대첩 우리가 잘 아는 이성계, 그리고 이제 진포 대첩 최무선, 그 다음에 최무선이 이때 화포를 이용했어요. 화포, 화포 최무선 가는 노래도 있죠. 그 다음에 쓰시마섬, 당시에 왜구의 근거지였던 쓰시마섬을 토벌하는데 박위라는 사람이 이제 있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좀 전투가 많아서 여러분들 교과서에도 이렇게 나오지만 다시 펴볼게요.
교과서에도 나오지만 이렇게 좀 많은 대첩들이 있었어요. 근데 이게 뭐 다 대첩 대첩 이렇게 붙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외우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 앞자리를 따서 외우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홍산대첩의 최영, 홍최, 황산대첩의 이성계, 황이, 그리고 진포대첩의 최무선인데 똑같이 하면 헷갈리지 않겠어. 진무선, 그리고 쓰시마섬의 박위, 스박. 그래서 홍최, 황희, 진무선, 스박. 스박은 음, 욕은 아닙니다. 여러분들 외우기 쉽게 하려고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홍산대첩의 최영, 황산대첩의 이성계, 진포대첩의 최무선, 그리고 쓰시마섬 토벌의 박위라는 사람이 있었다. 여러분들이 외워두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교과서 백십이 페이지에 보면 최무선의 화약무기 개발이라고 해서 따로 역사 읽기가 나와 있어요. 이 어, 이제 최무선이라는 사람은 그 화통도감이라는 걸 설치하기 위해서 화약 무기를 써서 우수한 화약 무기를 많이 제작을 해가지고 화포를 달아서 그 화포를 가지고 진포해전에서 크게 이제 왜군을 격파하는 승리를 거두게 됐다라는 것을 이제 여러분들이 기억해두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죠? 자, 그러면 이것이 무슨 의미가 있느냐? 자, 자 봐라. 보면 홍건적과 왜구 토벌 과정에서 어떻게 된다? 그쵸. 신흥 무인 세력, 앞에 있었던 무신하고 다르게 새로운 무인 세력이 성장을 하게 된다라는 사실이 중요해요. 자, 그리고 이 신흥 무인 세력은 나중에 신진사대부와 함께 신진사대부와 함께 고려를 개혁하는 세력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clears throat> 신진사대부 성장과 그리고 신흥 무인 세력의 성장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선생님 좀 올려볼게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가 고려의 멸망에 대해서 살펴봐야 될 거예요. 고려의 멸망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어, 일단은 고려의 멸망에 대해서 살펴보기 위해서는 중국의 변화에 대해서 살펴봐야 해요. 중국이 당시 변화를 겪고 있었다. 뭐냐 하면 원나라에서 명나라로 교체되는 상황이었다. 그래서 우리가 원명교체기라고 부릅니다. 어, 이제 명나라가 원을 이제 몰아내고 자신들이 이제 중국 대륙의 주인으로 다시 들어서고 나서 좀 억지스러운 주장을 하게 돼요. 어떤 주장을 하느냐면 명나라가 그 전에 원나라가 다스리고 있었던 쌍성 총관부 지역 있죠. 철령 이북의 지역을 어, 내놓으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통보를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사실 원나라하고 공민왕 사이에서 공민왕이 이제 원나라에 끝까지 남아있던 쌍성총관부 지역, 즉 철령 이북 지역을 다시 되찾아오기 위해서 거기에 정벌을 나가가지고 뺏어온 땅인데, 어, 명나라가 욕심이 많아서 원나라가 그 전에 원나라를 몰아내고 자기들이 주인이 됐으니까 그 전에 원나라가 가지고 있던 이 철령 이북 땅을 가지고 가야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명의 쌍성총관부 지역을 요구한다면서 통보를 해가지고 온 거였죠. 사실은 음 이제 고려 입장에서 말이 안 되는 건데 어 그런 이제 주장을 하게 됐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우리 또 어 전투력이 충만한 또 고려 입장에서 아이고 가만히 냅두면 안 되잖아요. 너무 열이 받았어. 그래서 어떻게 했냐? 우왕, 당시 왕이었던 우왕과 최영은요, 신흥무인세력의 최영은요, 요동 정벌을 추진합니다. 지금 명나라가 아직 원나라를 싹 몰아낸 게 아니니까 거기에 지금 전투를 한다고 바쁠 거다. 그 틈을 타서 우리가 요동 지역을 먼저 정벌을 해가지고 명나라한테 겁을 팍 주면 아 이제 쌍성총관부 이런 이딴 소리는 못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추진을 하게 돼요. 근데 이때에 같은 신흥무인 세력이었던 이성계가 노선을 달리합니다. 뭐냐면 이성계가 이 정벌을 반대하고 나섰던 거예요. 어, 이성계가 정벌을 반대했던 거 총 네 가지 이유라서 우리가 사불가론이라고 부릅니다. 네 가지 이유 때문에 불가하다, 가능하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내세우게 되는데, 결국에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 이제 그대로 출병을 하게 돼요. 이때 이제 어, 최영은 그대로 이제 우왕 곁에 남아 있었고요. 그다음에 조민수, 뭐 이성계와 같은 사람들이 이제 출병을 떠나게 되는데, 이성계가 아무리 생각해도 아 이러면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버리냐면 위화도라고 하는 곳에서 회군을 하게 됩니다. 회군이라는 건 돌린다는 뜻이요. 천삼백팔십팔 년에 회군을 결정해요. 그러면서 어떻게 하느냐, 이성계가 기존에 있었던 누구? 최영을 제거해버립니다. 최영 그 당시 나이가 많았던 무장이었고요. 이성계가 이제 그 최영을 제거하고요. 우왕도 폐위시켜버립니다. 그다음에 창왕이라고 하는 아주 어린 왕을 즉위시키게 됩니다. 이성계가요. 그러면서 이제 권력을 이성계가 차지를 하게 되는 거죠. 이때부터 이제 신흥무인 세력과 더불어서 신진사대부 어떻게 하냐면 고려의 실권을 장악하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이 상황에서 신진사대부가 분화, 쪼개지게 됩니다. 왜 그러냐 하면 이제 이 이성계는요, 어, 새로운 나라를 세워서 자신이 왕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어 이제 신진사대부는 고려를 개혁시키려고 하는데 고려가 뭔가 변화를 필요하다, 이대로 안 된다라는 데는 동의를 했지만 이러한 어, 새로운 나라를 세우는 데 대해서는 크게 두 파로 나뉘게 됩니다. 온건파 사대부와 급진파 사대부로 나뉘게 되는데요. 온건파 사대부에서는 이색, 정몽주와 같은 사람이 대표적인 사람이었어요. 이 사람들은 뭐냐? 고려를 그대로 유지시키되 그리고 나서 개혁을 추진해야 한다. 고려가 어떻게 이어져 온 나라인데 이 고려를 멸망시킬 수는 없다 라고 얘기했던 반면에 급진파는요, 정도전, 조준과 같은 사람입니다. 이 사람들은 뭐라고 주장하느냐면 고려 대신에 새로운 뭐가 필요하다? 왕조를 개창을 해야 한다. 이 썩은 나라는 고친다고 해결이 되지 않는다라고 주장을 하게 됩니다. 결국에 이 급진파 사대부가 이성계와 손을 잡게 되면서 조선을 건국하게 되고요. 천삼백구십이 년 고려는 멸망을 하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고려가 멸망하고 조선이 건국된 게 천삼백구십이 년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육룡이 나르샤 뭐 그리고 뭐 정도전과 같은 다양한 그 드라마에서 나왔던 것들이 바로 이 신진사대부, 특히 급진파 사대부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 고려 말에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지만 신진사대부 중에서 이러한 고려를 어, 완전히 뜯어 고칠지언정 고려란 나라는 그대로 있어야 한다라고 주장했던 사람들이 있었고, 반면에 아니다, 고려란 나라 필요 없다, 이렇게 썩은 나라 대신에 새로운 나라를 만들어야 한다라고 했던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에 지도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지도를 보면요, 위와, 어, 철령위, 철령위라고 하는 것은 이제 어, 고려말 명의 원을 지배하였던, 아, 말 명의 원이 지배하였던 철령, 즉 안북, 여기 철령 있죠. 요 이 북 지역을 어떻게 해다? 어, 차지하기 위해서 설치하려던 지배기구입니다. 그래서 철령위라는 걸 설치했다.
그리고 이 명의 철령위 설치는요, 위화도 회군으로 이어지, 이루어지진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출발해가지고 갔다가 여기 보면 위화도라는 섬 있죠. 여기서 돌아가지고 돌아와가지고 어떻게 했다? 어, 다시 개경으로 와서 최영 어떻게 된다? 최영을 죽이고 우왕도 폐위시키는 어, 이런 일이 발생했다. 이성계가 했다라는 거고요. 이 이성계가 이제 그 위화도 회군을 하고 요동정벌을 추진하지 않게 되면서 결국에는 어떻게 됐다고요? 그렇죠. 명의 철령위 설치도 무산이 됐다라는 것까지 여러분들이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주제 탐구, 요동정벌과 위화도 회군 있습니다. 이 사람이 최영이고요. 이 사람이 이성계인데요. 어, 최영과 이성계의 이야기가 있는데 특히 이제 이성계의 이야기를 보면 네 가지가 있습니다. 주장이. 작은 나라가 큰 나라를 공격할 수 없다. 첫 번째. 그 다음에 여름철에 군사를 동원한 것은 옳지 않다. 두 번째. 그 다음에 이 틈을 타서 왜구가 쳐들어올 것이다. 세 번째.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름철이므로 활시위가 늘어나고 병사들이 전염병에 걸릴 위험이 없다. 네 번째, 요 네 가지라고 해서 우리가 사불가론이라고 불러요. 네 가지를 예를 들어서 어, 근거를 들어서 안 된다고 했다고 했기 때문에 사불가론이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최영과 이성계의 이야기를 다 읽어보고 일 번과 이 번의 어, 문제를 해결한 다음에 사진을 찍어서 댓글에 남겨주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수업 듣느라고 고생이 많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두 시간 정도? 두 시간에 걸쳐서 고려시대 문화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생 많았고요. 다음 시간에 봅시다. 안녕.